아파트 사이로 높이 솟은 굴뚝이 보입니다. 이 굴뚝은 수원시 자원회수시설, 다시 말해 소각장의 굴뚝입니다. 자원회수시설 인근 아파트에는 노후 소각장 아웃이라는 현수막들이 곳곳에 걸렸습니다. 현재 자원회수시설이 있는 영통구의 주민들은 자원회수시설의 운영 중단 폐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폐쇄해야 되고 이전해야 된다는 건 첫 번째 주민과의 약속입니다. 근데 최초에 2000년대에 가동했을 때 가동을 위한 협약서를 쓰잖아요. 수원시하고 영통 주민들하고 주민 대표들하고 이제 쓰는데 협약서 문구에가 그게 나왔습니다. 대보수 시 주민과 협약하겠습니다라고.
자원회수시설의 운영 중단 폐쇄를 주장하는 주민들과 대보수를 통한 사용 연장을 추진 중인 수원시의 입장 차이는 극명합니다.
없앨 수는 없는 시설입니다. 없어서는 안 되는 시설이고요. 저희가 이제 그 대보수를 통한 어떤 대기 오염물질 저감 그런 것들이 저희가 이제 최선이라고 판단이 돼서 대보수 사업으로 지금 이제 검토를 하고 있는 중입니다.
이러한 갈등은 수원뿐만이 아닌 수도권 곳곳에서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쓰레기 처리 관련 시설을 둘러싼 지역의 갈등, 그리고 쓰레기 대란을 막기 위한 근본적인 대책은 없는지 현장포착-사실은에서 알아봅니다. 2000년 최초로 가동을 시작해 2021년인 지금까지 20여 년째 가동되고 있는 영통구의 자원회수시설. 근데 수원시와 영통구 주민들은 현재 이곳으로 인해 큰 갈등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 내용을 알아보기에 앞서 수원시 자원회수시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수원시 자원회수시설은 영통구에 있는 생활 폐기물 처리시설입니다. 이곳에서는 영통구뿐만 아니라 수원시 전역에서 나오는 재활용되지 않는 생활 폐기물을 소각합니다. 지난 2000년 이것이 최초 가동을 할 때 영통구에서는 대규모의 주민 반대 시위가 있었습니다. 제작진은 수원시의회 최명기 의원에게 과거 자원회수시설, 즉 소각장 가동 당시의 얘기를 들을 수 있었습니다.
애초부터 짓기 잘하면서 이런 그 선이 된 거고, 여기에 보면은 수원 소각장 주민 15년 내구연한까지는 일단은 가동을 하고 난 이후에 가동 연장이나 대보수에 대해서는 주민과 이렇게 협의를 해서 하겠다라고 전제를 깔고 이게 이제 그 가동을 시작하게 됩니다. 그때 이제 그 비상대책으로 해가지고 주민대책위원회가 그때 이제 만들어지게 돼요.
비상이 됐다가 여기서 이제 만들어 여기서 이제 새롭게 주민지원 협의체 구성을 해야 되는 이거는 이제
2000년 4월 17일 수원시는 영통구 주민으로 구성된 수원소각장 주민대책위원회와 수원소각장 가동을 위한 주민협약서를 체결하면서 갈등은 일단락됐습니다. 이후 2012년 수원시는 한국환경공단의 기술 진단을 받아 소각장을 2025년까지 연장 가동하기로 결정했고, 지난 2018년에는 소각장 대보수 결정이 논의되면서 주민들과의 갈등의 골은 더욱 깊어졌습니다.
이 폐촉법에 의해서 300m 내에 그 주민지원협의체라는 데가 있습니다. 주민지원협의체하고 2018년도 2월 달에 소각장 대보수 결정이 하게 되는데, 소각장 대보수 결정을 법적 뭐 절차적 하자가 없다라고 해서 이거를 결정을 해갖고 진행이 되면서 이게 주민들이 이제 굉장히 이제 흥분을 하게 되고 이제 그
수원시는 소각장 인근 300m 이내의 주민들로 구성된 주민지원협의체와의 논의를 통해 소각장의 연장 가동 및 대보수를 추진했지만, 소각장 사용 연장 소식이 알려지면서 영통구 주민들은 소각장 이전 및 폐쇄 시위를 벌이기 시작했습니다. 경기도의회 양철민 의원이 지난 2020년 11월 13일 행정감사에서 발표한 내용에 따르면 2018년부터 2020년 경기도 내 소각장 이전 폐쇄에 관한 1,347건의 민원 중 1,220건이 수원시 자원회수시설 관련 민원이었습니다. 또한 주민들은 수원시 노후 소각장 이전 및 폐쇄를 위한 비상행동위원회를 구성해 시청 앞에서 시위와 천막 농성을 벌이고 소각장의 이전 및 폐쇄를 위한 서명운동 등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그럼에도 대보수 사업은 여전히 추진 중입니다. 영통구 자원회수시설은 수원시 전역에서 나오는 생활 폐기물을 소각 처리하는 시설입니다. 쓰레기 처리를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시설이지만 영통구 주민들은 이 자원회수시설의 시설 운영 중단, 폐쇄를 주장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제작진은 영통구 자원회수시설에 대한 주민들의 의견에 대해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 수원시 노후 소각장 이전 및 폐쇄를 위한 비상행동위원회의 김영진 고문을 만났습니다. 그리고 소각장 이전 및 폐쇄를 주장하는 이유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처음에 약속했고 소각시설도 노후화됐었고 인구 거주를 보거나 태우는 양을 보면은 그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영향해서 대기오염 정도가 상당히 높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것이 과연 존재해야 될 것인가라는 거죠.
소각장 비상행동위가 소각장 운영을 반대하는 이유 중 하나는 소각장이 지어질 당시였던 2000년에 비해 크게 늘어난 인구와 달라진 도시 환경이 더 많은 오염물질 배출을 일으키고 이로 인해 주민들의 피해가 더 커질 것이란 주장입니다. 제작진은 보다 다양한 의견을 듣기 위해 거리에서 소각장 인근 주민들을 만나봤습니다.
소각장이 있어서 그 주민들도 상당히 마음적으로 불안하고 처음에 칠 때보다는 20년이 지나면은 낙후가 돼가지고 점점 상황이 또 나빠지지 않겠느냐. 그래서 저희 주민들로서는 무조건 이거를 좀 없애는 게 사실 최선이거든요.
원래 저런 시설들은 이게 거주 시설하고 많이 떨어져 있어야 된다고 당연히 생각을 하는데 다른 곳에 이전하거나 해야 되는데 그걸 다시 연장을 한다는 게 진짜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제작진이 만난 주민들의 대부분은 자원회수 시설에 대한 부정적인 의견을 이야기하며 비상행동위의 얘기처럼 건강 피해가 가장 큰 걱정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지난 12월 18일 최명기 의원은 수원시 의회 본회의 시정 질의에서 한국환경공단의 2019년 사업장 대기 오염물질 관리 시스템인 TMS 자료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기능을 2019년도에 조명희 환경부 장관이 개선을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이거 TMS에 대한 내용을 국민들이 신뢰를 할 수가 없습니다. 이게 지금
여기서 TMS란 굴뚝 자동 측정 장치로 굴뚝에서 배출되는 대기 오염물질을 상시 감시하는 시스템입니다. 자료에 따르면 수원시의 사업장 대기 오염물질 배출량은 연간 361톤, 이 중 6개 사업장이 위치한 영통구의 배출량은 무려 340톤입니다.
자, 용인시하고 우리하고 수원시하고 10만 정도의 그 인구 차이는 난다. 근데 거기에 TMS가 7개가 있고 수원에도 7개가 있다. 근데 거기에서 발생되는 그 대기오염물질은 우리 수원시가 용인시에 비해서 3.3배가 높다.
제작진이 만난 몇몇 주민의 경우는 특히 아이들의 건강이 걱정된다고 얘기했습니다.
막 여기 주변에 막 애들이 기관지가 좀 약한 것 같다 이런 얘기도 되게 많이 들리거든요.
초등학교, 중학교 학교들이 그냥 줄줄이 다 있거든요. 19개가 이 지역에 있는데 애들한테 문제가 없을까요, 저게? 체육 때문에 지금 운동장에 나와서 뛰고 해야 되는 아이들인데 그게 가장 걱정스럽죠.
실제로 제작진이 지도를 살펴본 결과 소각장 반경 2km 이내에 꽤 많은 학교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최명기 의원은 심지어 200m가 되지 않는 가까운 거리에 있는 학교도 있다고 얘기합니다.
이게 98년도에 법이 교육환경법이 제정이 되면서 이게 그 학교로부터 이 절대보호구역과 상대보호구역이라는 게 있어요. 절대보호구역은 50m, 학교 정문으로부터 50m 이내에 어떠한 것도 할 수 없다. 근데 상대보호구역이라고는 경계선으로부터 200m 이내에는 할 수 없다 라는 게 교육환경법 법 제8조하고 제9조에 그런 내용이 나와요. 근데 문제는 중학교하고 지금 자원회수시설하고의 그 180m밖에 안 돼요. 거리가.
이런 의견에 대한 수원시의 입장은 어떨까요? 수원시는 지난 12월 자원회수시설 관련 전담팀을 구성했습니다. 제작진은 먼저 전담팀의 허준 팀장에게 건강 피해가 우려된다는 주민들의 의견에 대해서 물었습니다.
작년에 이미 이제 그 소각장 굴뚝에서 이제 검은 연기가 난다라는 이제 그런 이제 민원들도 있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사를 했고요. 그런 이제 대기 배출 물질에 대한 조사, 그다음에 건강상, 환경상 영향조사 등에 대해서 이제 그 주변 동들, 주민센터에 이렇게 대표자분들이라든지 참여하고 싶은 이제 주민들의 추천을 받아서 같이 이렇게 조사하는 방식, 그런 것들을 결정해서 이렇게 조사를 할 계획이 있습니다.
주민들의 건강 피해에 대한 민원이 계속 제기되자 수원시는 올해 주민 건강 영향평가를 진행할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이는 소각장이 가동된 이후 처음 진행되는 건강 영향평가입니다. 또한 소각장 반경 200m 안에 있는 학교 문제에 대해서 묻자 이에 대해선 검토 중이라는 말만 들을 수 있었습니다.
최초에 저희가 이제 자원회수 시설이 먼저 이제 시설이 되고 학교가 이제 그 나중에 돼서 그때 당시에는 그런 문제가 없었는데 지금 이제 그런 문제들이 일단 뭐 이제 교육청이라든지 그런 쪽으로 이제 민원이 제기가 되고 있는 거는 저희가 파악을 했고 그 내용은 제가 이제 검토 중에 있습니다.
제작진은 주민들의 반대에도 자원회수시설의 사용 연장 대보수가 이루어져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도 물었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 수원시 여건에서 지금 있는 그 자원회수 시설을 대체할 만한 부지를 찾는 거는 현실적으로 거의 어렵다라고 지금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2018년도에 또 이제 기술 진단을 했을 때 이제 시설 자체의 어떤 이제 노후화라든지 유지 비용 상승으로 관련해서 대보수 사업을 하는 게 이제 가장 이렇게 경제적이고 타당하다라고 판단이 돼서 대보수 사업으로 이렇게 추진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원회수시설을 대체할 만한 시설이나 부지를 현실적으로 찾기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자, 그렇다면 수원시와 반대 주민들과의 간극은 줄일 수 없는 걸까요? 수원시와 반대 주민들이 이견을 보이는 부분은 또 있었습니다. 자원회수시설의 사용 연장과 대보수에 대한 의사결정에 참여한 지역주민협의체의 대표성 문제입니다. 수원시와 주민들은 2000년 체결된 최초의 주민협약서의 내용의 해석에 차이를 보이고 있었습니다. 제작진은 협약서의 해당 내용을 찾아봤습니다.
협약서의 8조 2항, 갑은 소각장 재건축 및 전면적 교체 등의 문제가 발생될 시는 을과 협의하여 결정한다. 3항, 주민지원협의체 구성은 갑과 을, 시의회와 협약하여 구성한다. 본 주민지원협의체 구성과 동시에 협약 내용은 주민지원협의체로 자동 일체 승계된다는 내용입니다.
주민지원협의체는 이제 폐촉법에 따라서 이제 간접 영향권 300m 안에 있는 주민들 대표로 해서 만들어진 단체고요. 최초에 이제 영통 소각장이 가동을 시작을 했을 당시에 영통 주민대책위원회가 있었습니다. 그 대책위원회의 협약 내용을 주민지원협의체에서 승계를 해서 그 내용들을 제가 이제 대보수 사업을 그 주민협의체와 합의를 하게 되었습니다. 2018년도에.
수원시는 협약서 작성 이후 2004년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에 따라 자원회수시설에 300m 이내에 사는 7명의 주민을 포함한 13명으로 구성된 주민지원협의체와 의사결정을 논의했기 때문에 법적인 문제가 없다는 입장입니다.
300m 이내가 영통 주민의 대표는 아니거든요. 지원협의체에 대한 지원 조례 근거에 의한 주민 대표일지 몰라도 그 사람들에게 같은 주민을 쓰면 안 되는 거죠. 여기에서 주민이란 것은 지원 대상의 주민 대표고 영통의 문제가 그 사람들에 의해서 결정되는 건 아니라고 봅니다.
현재 수원시는 법적으로 대보수 추진에 문제가 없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법적인 문제가 없다는 것만으로 주민들을 설득할 수 있을지는 의문입니다. 다만 수원시는 제작진에게 문제 해결을 위해 주민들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할 것이란 얘기를 덧붙였습니다. 영통구 자원회수 시설을 둘러싼 다양한 문제에 대한 의견 차이를 좁히지 못하고 있는 영통구 주민들과 수원시. 현재 수도권 곳곳에서는 수원시와 비슷한 문제를 겪고 있는 곳들이 많다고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갈등을 줄일 수 있는 최선의 방법은 어떤 것일까요? 그렇다면 수원시와 영통구 주민과의 갈등을 해결할 방법은 없는 걸까요? 제작진은 주민들에게 수원시에 바라는 점을 물어봤습니다.
소통과 공감의 세대 아닙니까? 정말로 수원시장이 단 한 번이라도 나타나가지고 그 장기간 동안 우리가 시위를 하고 있는데 단 한 번도 얼굴을 나타난 적이 없어요. 보지를 못했어요.
바라는 거, 원하는 거를 이야기를 좀 하게 시장님 좀 뵀으면 좋겠어요. <laughs> 왜냐하면 저희가 이 민원을 넣고 해도 뭐 시청의 담당자까지만 가는 거기 때문에 이 정도 주민들이 목소리를 내고 있다 그러면 시장님 좀 한번 뭐 시 입장을 설명을 하시던 아니면 저희한테 저희를 설득을 해주시던.
소통과 공감이
주민들은 가장 필요한 것에 대해 수원시와의 소통, 특히 시장과의 소통을 원했습니다.
정말로 수원시장이 단 한 번이라도 나타나가지고 그 장기간 동안 우리가 시위를 하고.
제작진은 이덕규 변호사와 자원순환사회경제연구소 홍수열 소장에게도 주민들과 수원시의 갈등을 해결할 방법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쓰레기 처리를 못하는 사정도 좀 시장이 앞에서 나와서 이제 어떤 이런 문제점 같은 걸 인식하고 만약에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수원시에서 그런 문제에 대해서 피해 보상이라든지 적극적으로 조치를 취하겠다. 그래서 주민들을 설득하는 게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 촉진 및 주변 지역 지원 등에 관한 법률 제6조에는 일정 규모 이상의 택지 조성을 위해서는 폐기물 처리 시설 설치를 의무화해야만 합니다. 다만 이를 처리할 수 있는 시설이 인근에 있는 등의 이유로 시설이 필요치 않으면 해당 비용을 지자체에 내도록 하고 있습니다. 수원시 전역의 생활 쓰레기가 영통구 자원회수시설로 모이는 이유입니다.
그러면 이 신도시에서 발생하는 쓰레기는 이 매립 소각장에 보낸 건데, 그러면 여기서 받았던 돈들은 다시 주민들에게 환원시켜주는 그 정책들을 펼쳐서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지금이라도 저는 늦진 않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따라서 저는 좀 더 주민지원 기금들을 확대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300m 바깥의 주민들에 대해서도 어떤 지원 제도를 마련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요.
소각장 등 쓰레기 처리 시설을 둘러싼 갈등은 수원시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최근 인천시가 수도권 매립지에 2025년 사용 종료를 선언하며 자체 매립과 소각장 조성 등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에 서울시와 경기도, 환경부는 수도권 매립지를 대체할 새로운 매립지 부지를 찾기 위한 공모를 진행 중입니다.
주민들에 의해서 이 쫓겨나는 매립지를 받을 수 있는 지역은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아무리 지원금을 많이 준다고 해도 지금 대체 매립지를 구하더라도 2025년까지 대체 매립지를 조성해서 수도권 매립지를 대체하는 것은 물리적으로도 불가능합니다. 일단
대체 매립지 부지를 찾기 위한 과정이 쉽지 않을 것이라 이야기하며 이를 진행함과 동시에 쓰레기 문제 해결을 위해서 수도권 곳곳에 쓰레기 관련 처리 시설이 더욱 많아져야 한다고 덧붙였습니다.
쓰레기는 발생을 하고 이 쓰레기를 처리할 수밖에 없다라고 한다면 그게 소각장이 되었던 아니면 소각과 유사한 쓰레기 감량의 기능을 가진 시설이 되었던 이런 시설들이 수도권 곳곳에 더 많이 지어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인데요. 지금은 그런 시설들이 부족하기 때문에 매립장으로 가는 쓰레기가 자꾸 많아지고 있는 거거든요.
정부는 2020년 9월 23일 자원순환 정책 대전환 추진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여기에는 2026년부터 수도권 쓰레기 직매립 금지도 포함됐습니다. 직매립이 금지되면 쓰레기를 직접 묻는 방식이 아닌 소각 후 최소한의 소각재만을 묻어야 합니다. 이는 쓰레기 관련 처리 시설이 없을 경우 쓰레기 처리에 곤란을 겪을 것이라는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이를 미뤄볼 때 앞으로 수도권에서는 수원시 자원회수시설과 비슷한 갈등 사례가 크게 늘어날 가능성이 많습니다. 실제로 벌써 화성시, 의정부시, 광주시, 이천시 등이 소각장 신설, 증설 진행 과정에서 갈등을 빚고 있고 수도권 매립지 사용 종료를 선언한 인천시 또한 소각장 시설과 관련한 갈등을 겪고 있습니다. 쓰레기 대란을 막기 위한 각 지자체 대책 마련과 실행이 시급한 이유입니다. 인천시 수도권 매립지 2025년 사용 종료 선언과 환경부의 2026년 수도권 쓰레기 직매립 금지, 이에 대한 대비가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경기도를 비롯한 각 시군구에서는 쓰레기 문제가 심각해질 가능성이 커 보입니다. 그렇다면 주민과의 적극적인 소통을 넘어 쓰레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보다 근본적인 대책은 무엇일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작진은 쓰레기 처리 관련 시설을 둘러싼 갈등을 해소하기 위한 근본적인 방법은 없을지에 대해서 물어봤습니다.
생활 폐기물도 발생원에서 처리를 해서 소각재 정도만 매립장에 묻겠다. 그래서 수도권 매립지로 반입되는 쓰레기 양을 획기적으로 줄이면서 그 매립장을 조금 더 친환경적인 아예 도움 형식으로 밀폐형의 매립장 운영도 가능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게 되면은 주변 지역 주민들 입장에서는 전혀 비산먼지라든지 악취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고통에서부터 벗어날 수가 있는 거거든요.
한편 이덕규 변호사는 쓰레기 발생량을 근본적으로 줄이기 위한 대책으로 법적인 제도 개선과 시민들의 실천이 중요하다는 의견을 이야기합니다.
현재 현재법에 따르자면 이것도 이제 통일하고 복합소재를 가급적이면 사용하지 않는 발생 자체를 줄이는 법으로 쓰레기를 만드는 제조업자부터 어떤 상품을 만들 때 과대 포장을 하는 거, 어떤 소재를 여러 가지를 사용해서 재활용이 불가능한 거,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어떤 이제 법적인 제재가 가해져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소비자 입장에서도 일회용품을 규제하고 그다음에 이제 재활용을 촉진하는 어떤 이제 지원이 많이 있어야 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여러 가지 그 관에서는 쓰레기의 감량 감축하는 정책도 시행을 하고 시민들은 또 거기에 맞춰서 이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서 어떤 그 부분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고통의 분담이나 노력의 분담들이 결국 필요한 것이죠. 나는 편하게 쓰레기를 배출하고 어디선가 누군가가 다 처리해 주겠지, 이런 생각들은 앞으로 우리나라 같은 상황에서는 점점 더 지속하기 힘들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쓰레기 감량을 위한 정책적 지원과 시민들의 실천 독려를 위한 캠페인 전개 등이 꾸준하게 진행돼야 한다는 것입니다.
무조건 싫은 게 다는 아니거든요. 우리가 싫다고 해서 다른 사람, 다른 지역도 사람들도 싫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지역에서 우리가 쓸 수 있는, 우리가 소각하는 건 우리가 해결할 문제를 우리가 해결해야 한다고 봤거든요. 싹대는 아니더라도 다시 이거를 사용할 수 있는 방안을 좀 생각을 해봐야 한다고 보거든요.
누구나 쓰레기를 만들지만 쓰레기를 처리하는 것을 달가워하는 사람은 없습니다. 하지만 적어도 쓰레기 발생지 처리 원칙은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만든 쓰레기는 내가 책임을 져야 한다는 생각으로 우리 스스로 경각심을 가지고 쓰레기 문제 해결에 적극적인 자세를 보여야 할 때입니다. 쓰레기 문제는 어느 한 지역의 희생을 통해서 해결할 수 있는 문제가 아닙니다. 쓰레기 대란이라는 최악의 상황을 막기 위해서는 쓰레기의 생산부터 처리까지 쓰레기 발생을 줄일 수 있는 정책과 더불어 국가의 정책을 뒷받침할 수 있는 지자체의 적극적인 노력이 필요합니다. 주민과의 끊임없는 소통으로 쓰레기 문제를 고민하고 주민 스스로 쓰레기를 줄여가는 작은 실천이 쓰레기 문제의 해법이 될 수 있지 않을까요? 지금까지 현장포착 사실은이었습니다.